지금 부평구청에 왔죠. 지금 오늘 거의 마지막이라 서류 번호판 저도 받아야 되고. 이거가 한 일주일 넘게 걸렸나? 지금 필요한 서류는 다 가져왔고, 이거 번호판은 제 번호판을 사가시는 분이 보내준 건데, 물론 저도 이제 번호판을 보내드렸죠. 근데 거의 새 거를 보내줬네. 이거를 아마 주고 서류도 제출을 하면은 하얀색 남바를 줄 것 같아요. 차량 취득세를 내야 되고, 그 다음에 취득세가 얼마야? 35만 5,900원이네요. 그리고 여기에 또 보험료가 한 80만원 들어가고, 은근히 돈 많이 들어가네요. 이거만 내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드디어 번호판 나왔네요. 1215. 이제 모든 서류는 다 끝났고, 이제 이거를 가서 화물차 이제 달면 끝날 것 같아요. 어쨌든 좀 많이 복잡하네요. 처음 파는 거라 번호판을 또 새로 교부받는 것도 또 처음이라. 어쨌든 화물차로 가서, 화물차는 지금 시골에 있어가지고 시골에 내려가면은 가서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한 2주 넘었죠? 그냥 이 상태로 세워놓은 지. 이제 번호판은 없고, 이전하는데 거의 한 열흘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번호판 판매하고 이제 제 거 이제 번호판 받아온 것까지 해가지고 서류 절차 끝났고, 예전 여기에다가 이제 차고지를 설정을 했었는데 영업용 남바, 이게 흰색 남바로 할 때 또 다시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차고지 설치 다시 하고, 그래서 번호판 와가지고 이제 달기만 하면은 되네요. 지금 다 달고 이제 봉인만 하면 되죠. 봉인. 이렇게. 끝났네요. 끝났고, 우선은 시동을 안 걸어 가지고 한 시동을 좀 걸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는 어디 갔다 오는데? 응?
아빠도 외우기 어려운 걸 갖고 왔네. 아주.
왜? 번호 10개 중에서 아빠가 고른 거야. 신중하게.
1111이나 22 이런 건 없었나 보지?
당연 없지. 있냐? 시동 좀 걸어야 되겠다.
차키가 저 집안에 있는데?
아, 아빠한테 있어. 차는 웬만한 짐들은 다 지금 빼놔가지고 이 앞에가 좀 지저분하긴 한데, 우선은 시동을 한번 걸어봅니다. 좀 날씨가 추워가지고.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.
오케이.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띠는
지금 에어가 아마 많이 빠졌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
진입하시기 바랍니다.
아이고. 어?
어? 어우, 장갑 있네? 오케이.
얘는 왜 안 나와, 카메라?
그 차주인이 알지, 그거.
어?
나의 아내 치우느라 개고생했다.
어디?
좀 많이 치운 거 아니야? 내가 다 닦았는데?
야, 아빠가 웬만한 건 다 치운 건데?
닦아서 이 정도인 거야, 닦아서.
닦아서? 아, 어쨌든 번호판 달고 이제 언제 운행하냐? 어?
사다리 달면.
사다리? 사다리 달아야 되나?
중고 파는 사람 있으면 연락 주라고. 중고 사다리.
중고로?
한 300만 원짜리.
한번 알아봐. 언제 또 운행을 할지는 모르지만 우선은 당분간은 여기다가 세워놔야 될 것 같아요. 시골에다가. 일단 뭐 제가 지금 뭐 이것저것 준비는 하고 있는데 다음에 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